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Athene Network라는 무료 채굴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능적인 마이닝을 갖춘 선도적인 AI 훈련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다른 무료 채굴들과 비슷한 것 같고 링크 타고 들어가신 다음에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그냥 계속 넘어가 주시면 되고, 넘어가시면은 이렇게 이메일로 가입하기, 구글로 계속하기 이런 게 있는데 편하신 거 선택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출석 체크처럼 5개, 10개 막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요거 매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, 만약에 활성화가 안 됐으면은 채굴 시작을 안 하셔서 그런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채굴 버튼 눌러서 채굴 시작하시면 되고, 신청 눌러서 채굴된 걸 바로 받을 수 있긴 한데 굳이 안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굳이 안 받고 24시간 뒤에 한꺼번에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홈으로 오셔서 왼쪽 상단에 자기 프로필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프로필이 나올 텐데 계정 정보 눌러가지고 휴대폰 번호랑 추천 코드 써주시면 되는데 제 거 써주셔도 되고 다른 분들 거 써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업데이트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, 다시 프로필로 돌아와서 KYC를 진행하면 되는데 KYC는 사진만 찍으면 되는 거라서 간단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거 눌러서 사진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 카메라 선택해서 자기 얼굴 찍어주시면 됩니다. 기다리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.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가까이 얼굴을 대고 찍으시면 되는데 그 원에 맞춰서 얼굴을 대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체크되면서 완료가 됐다고 알려줍니다. 만약에 안 되셨으면은 X 표시로 빨간색으로 뜰 텐데 그걸 확인해 주시고 다시 프로필로 돌아가 보시면은 이미 KYC가 완료됐다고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초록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. 잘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몇 번 도전해 보시다 보면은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까지 완성해 놓고 이제 다른 분들 초대하셔서 채굴률을 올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